나스닥은 1% 가까이 상승 출발했으나 결국 보합으로 마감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내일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이 발표되고 그에 따라 시장이 출렁일 것입니다. 이번 주 나스닥 중요 이벤트들 말씀드리고 제가 어디까지 보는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TQ는 0.6% 정도 상승했고 속슬은 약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7% 정도 상승 출발했었습니다. 엔비디아는 1.3% 하락하면서 이제 110불 부근입니다. USD는 2%가량 하락하면서 114불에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113.51불에 매수했습니다. 테슬라는 모건스탠리가 자동차 top pick으로 선정하면서 230불을 돌파했습니다. 온세미컨덕터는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며 11% 폭등했습니다. 반도체 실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주식 자산은 아직 최고점보다 4천만원 가량 하락한 상태입니다. 우상향하는 상황에서 깊은 조정이 있었습니다. TQ 비중은 이제 66%가 됐습니다. 속슬과 USD 추가로 이제 반도체 비중이 16%가 됐습니다. 저는 이번 조정이 아직 안 끝났다고 생각하고 이 조정에서 반도체를 추가 매수할 계획입니다. 20% 이상으로 비중을 높일 예정입니다. 어제 이슈는 크게 없었습니다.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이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소식입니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점점 완화되고 있습니다. 10년물과 2년물 국채 금리 차이는 이제 정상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역전되었던 시기가 위기에 대비하던 시기였습니다. 경기업, 물가 다운, 저는 재작년과 작년 하락과 경기 침체 걱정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때도 경기 침체 온다고 했습니다. 앞으로도 침체는 없습니다. 경기 침체 조짐이 보이면 제가 가장 먼저 알아냅니다. 멤버십에서 가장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 스프레드 또한 낮은 수준이고 현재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스프레드가 치솟을 때 문제는 발생하는 것이죠. 이번 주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장이 끝나고 마이크로소프트와 AMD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수요일은 메타와 ARM, 목요일은 아마존, 애플, 인텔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장 기대치에 부합을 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합니다. 실적이 좋아도 가이던스가 시장 마음에 안 들면 폭락입니다. 주식시장을 예측하는 것은 시간 낭비이고 우리는 대응만 잘하면 됩니다. 저번 주 우리는 반도체를 매수했습니다. 제가 매수한 시점도 괜찮은 시점이지만 아직 하락이 끝났다고 보기에는 시기상조입니다. 만약 19,500 위에서 마감한다면 하락이 끝났다고 볼 수 있고 그렇지 않다면 18,500까지도 하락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결론은 조정이 끝나려면 더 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적으로 이번에 폭락하면 더 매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기업 물가 다운 기조는 유지되며 침체 경로로 가는 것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정시 매수해야 합니다. 더 하락한다면 저는 더 매수할 계획입니다. 7월이 최고점일 확률은 역사적으로 3번밖에 없었습니다. 이번에 네 번째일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희박하다고 봅니다. 주식시장에서 수많은 폭락과 전쟁, 금융위기, 대폭락이 발생해도 증시는 우상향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에서 투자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자본주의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돈이 무한대로 풀리고 있는 시대에 살기 때문입니다. 통화량은 계속해서 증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위아래 출렁거림만 있을 뿐이죠. 돈이 풀릴수록 나스닥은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돈이 역대급으로 풀리지 않던 시기를 지나 이제 다시 유동성 장세가 펼쳐질 것입니다. 나스닥은 버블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투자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단지 베타의 조정만 있을 뿐입니다. 변동성을 어떻게 통제하느냐에 따라 RS 베타 투자법의 수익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이번 주 매수 타이밍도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목숨 걸고 레버리지와 테슬라, 비트코인 투자하는 RS 미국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